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피하셈, 피하셈. 아, 별거 아님. 구독 눌렀어? 구독 좀 눌러주세요. 좋아, 나 그건 데스네. 니마 저 힐 좀요. 이렇게 깜찍하게 이렇게 점프 점프 해줘야 돼. 뭐 얘는 하나 주자.
와서 방어구 챙겨.
니마 이거 두셈. 이 새끼가?
이쪽에 방어구야.
들어올 거란 말이지. 그럼 이제
발할라를
아, 총이 안 맞아. 총이 안 맞아, 총알이. 됐다. 좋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브라보, 브라보. 막았어, 막았어. 총이 안 맞아.
고맙다.
총이 안 맞는데 어떡해. 그냥 망치가 낫지, 그런 바에.
이쪽에 방어구야.
아, 좋아. 그럼 토르비온 장인이고 말고. 그럼, 그럼. 야, 이게 무슨 패작이야. 님들아, 이게 무슨 패작이야. 지금 엄청 잘하고 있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피하셈, 피하셈. 아, 별거 아님. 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2명 동시 처치.
내가 죽인 거 아니겠지?
반갑군.
시간 좀
아, 뒤에, 뒤에. 아, 뭐가, 디바.
들어가, 들어가. 궁 썼어, 궁 썼어, 궁 썼어. 들어가, 잡아, 잡아. 아무도 없어? 아니, 총알 쓰라고! 토르비온, 아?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토르비온 이 새끼 뭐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적 포탑을 파괴했다.
아, 메르시아 잘해! 아니, 이 새끼들 뭐야! 저 새끼 왜 저거밖에 안 쓰지? 뭐지?
새 사람이 된 기분이야.
오늘 만나면 왜 다 저러냐? 토르비온. 망치, 망치. 총이 안 맞아! 총이 안 맞는데 어떡해. 그냥 망치가 낫지, 그런 바에.
방어구.